제가 어떤 가치를 제공할 때 사람들은 몰리게 돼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지하철에서도 발견할 수 있어요. 이 원리를. 무료로 뻥튀기를 나눠드립니다. 또는 무료로 뭔가 인삼을 나눠드립니다. 시식 코너가 있었어요, 지하철에서. 그러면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 어르신분들이 막 몰려듭니다. 그때 거기서 다른 제안을, 지금 여기서밖에 못 삽니다 라는 제안을 했을 때 돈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. 돈이 거래가 되거든요. 마찬가지로 결국은 나의 무언가를 팔고 싶다면 사람들이 나에게 오게끔 만드는 어떤 하나의 매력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. 그 매력을 만드는 것에 집중하셨으면 좋겠다. 저의 매력 포인트는 가만히 있는 사람을 움직이게 만들고 직장 잘 다니고 있는 분들을 퇴사해서 사업을 하게끔 만드는 그런 동기부여 에너지가 아닌가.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렇게 더 사셔라. 그렇게 해서 어느 순간 트리거가 발생합니다. 어느 딱 환경에 처하게 돼요. 아, 나 이렇게 살다가 죽겠다. 나 이렇게 살다가 망하겠다. 사람은 이제 그때부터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집에 불이 났어요. 그러면 사람은 뛰어나가겠죠, 본능적으로. 그 시기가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지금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제가 다단계를 시작하기 전에 왜 멀쩡한 회사를 그만두고 나왔을까? 그때 뉴스가 하나 있었어요. 다 알아주는 대기업이었는데 거기서 신입사원을 권고사직을 했습니다. 그걸 보고서 일은 안 하는데 돈을 많이 받아가시는 윗사람을 왜 안 자르고 가성비 좋은 신입사원을 잘랐을까? 그 생각을 했을 때 신입사원도 이제 안전지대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뭔가 했던 것 같아요. 제 짧은 경험으로는 그렇게 다가왔어요. 그래서 아, 내가 어딘가에 고용되어서 일을 하는 것도 안전하지만은 않고 잘리면 리스크구나. 어쨌든 젊은 나이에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기술을 쌓고 어떤 사업을 빨리 시작해서 망해도 빨리 망해봐야 되겠구나. 이 경험을 쌓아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움직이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목표가 없거나 게으르거나 하는 거는 현재 배부르고 등 따신 곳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. 만약에 자취라도 시작하시게 되면, 그리고 경제적 지원이 끊겼을 때 과연 그렇게 계속 게으를 수 있을까? 전 자취를 하면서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자신을 그런 환경에 놓는 것. 구체적으로 정의는 안 해보셨겠지만 원하는 인생이 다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추상적으로 막연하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아마 그것이 이루어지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좀 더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또 성공을 정의하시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동기부여학과였습니다.